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즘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감기 걸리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 같네요. 모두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. 혹시 요즘 스마트폰 글씨가 잘 안 보이시나요? 아니면 갑자기 시력이 안 좋아진 느낌이 없으세요? 제 친구 어머니 얘기를 해볼 건데요. 나이 들면 원래 눈이 침침하지 뭐 하시면서 그냥 지내셨대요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눈이 흐릿흐릿하게 잘 안 보이셔서 병원 갔더니 이미 녹내장이 많이 진행됐다는 거예요. 의사 선생님이 조금만 더 늦었으면 실명할 뻔했다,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네요. 나이 들면 눈 나빠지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? 그냥 받아들여야 하는 거 아니야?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. 노안은 어차피 나이 먹으면 어쩔 수 없잖아 라고 생각하시죠? 노안은 막을 수 없지만 노안이 오는 것을 늦출 수도 있고 실명으로 이어지는 심각한 눈병은 충분히 막을 수 있거든요. 세계보건기구 자료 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전 세계에서 눈 못 보게 되는 분들의 80%가 사실은 예방 가능한 질환 때문이래요. 근데 우리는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 아니야? 라고 그냥 넘어가다가 손쓸 수 없게 되는 거죠. 40대 들어서면 책 볼 때나 휴대폰 글씨를 볼 때 조금씩 불편한 느낌이 들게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노안의 시작이에요. 근데 진짜 무서운 건 50대 이후예요. 백내장, 녹내장, 황반변성 같은 병들이 본격적으로 생기기 시작하거든요. 특히 녹내장은 진짜 무섭습니다. 소리 없는 시력 도둑이라고 불러요. 왜냐면 처음에 증상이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시야가 좁아지는 걸 느낀다고 하는데 그때는 이미 늦거든요. 2024년 통계를 보면 60대 이상 분들의 90%가 백내장이래요. 정말 놀랐습니다. 거의 다 걸린다는 거죠. 녹내장 환자는 77%가 50대 이상이고요. 경중은 있지만 거의가 눈 관리를 제대로 못해 생기는 거죠. 황반변성은 더 심각해요. 눈 중심부가 망가져서 글도 못 읽고 얼굴도 못 알아보게 되는 병인데 한번 망가지면 돌이킬 수가 없대요. 근데 이 환자가 최근 10년 사이 3배나 늘었다고 하네요. 정말 심각합니다. 이유가 뭘까요? 간단해요. 안 아프니까요. 배가 아프면 바로 병원 가잖아요. 근데 눈은 서서히 나빠지니까 심각한 줄 몰라요. 좀 침침한데? 하면서도 피곤해서 그런가 보지 하고 넘어가는 거죠. 근데 이게 제일 위험합니다. 눈병은 대부분 초기에 잡으면 막을 수 있는데 잘못해서 늦어지면 실명까지 갈 수가 있거든요. 실제 사례 하나 들려드릴게요. 배우 김혜자님이 인터뷰에서 하신 말씀이에요. 정기검진에서 우연히 초기 녹내장을 발견했고 덕분에 치료받아서 시력을 지킬 수 있었대요. 만약 바빠서 괜찮겠지라고 미루고 검진을 안 받았으면 어땠을까요?
반대로 한 70대 분은 한쪽 눈은 괜찮으니까 라며 계속 미루다가 양쪽 눈이 다 심각해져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해졌다고 하네요. 그럼 오늘부터 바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? 어렵지 않아요. 진짜 간단합니다. 첫 번째, 40살이 넘으면 1년에 한 번 안과 검진 꼭 가세요. 당뇨, 고혈압 있으면 6개월에 한 번 가시고요. 두 번째, 루테인이랑 오메가3 꼭 챙겨 드세요. 안과 의사들도 권하는 거예요. 황반변성 예방에 진짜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세 번째는 밖에 나갈 때는 꼭 선글라스를 쓰세요. 멋내기용이 아니에요. 자외선이 백내장, 황반변성 주범이거든요. 네 번째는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스마트폰을 너무 자주 보는 것을 줄여야 해요. 스마트폰 볼 때 20분마다 20초 동안 먼 곳을 보는 거. 이것만 해도 눈 피로가 크게 줄어요. 마지막으로 인공눈물 자주 넣으세요. 나이 들면 눈물이 잘 안 나와서 눈이 뻑뻑해지거든요. 꼭 기억하세요. 눈은 한 번 나빠지면 다시 못 돌려요. 이빨은 틀니라도 하지만 눈은 대체할 수가 없잖아요. 사랑하는 사람들 얼굴, 예쁜 풍경, 좋아하는 책 계속 봐야 되잖아요. 나이 들면 원래 그래 라는 말로 넘기지 마세요. 70대, 80대 때도 똑똑히 볼 수 있으려면 지금부터 당장 챙겨야 해요. 내일 말고 오늘 지금 안과를 언제 갔다 왔는지 체크해 보세요. 그리고 휴대폰이나 전자제품 사용을 조금만 줄이고 산책하며 눈을 조금 쉬게 해주세요. 눈 건강 관리 어렵지 않아요. 오늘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